네, 안녕하십니까. 일단 가게 왔고요. 오늘은 쇼유 타레를 좀 만들 거예요. 여름에 차가운 메뉴를 만들고 싶은데 그거를 찌개 메뉴로 만들지 아니면은 국물 그냥 히야시 라면 뭐 이런 걸로 만들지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, 저희 가게에 쓰는 거는 진간장 함량이 좀 더 높아가지고 색깔도 그거 더 그렇게 나는데, 제가 이번에 과일을 좀 섞을 생각이라서 좀 더 국간장이나 이런 쪽을 써가지고 타레를 좀 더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테스트를 몇 개 좀 진행을 할 거라서, 간장이란 게 또 끓여놔야지 애가 또 그 느낌을 또 볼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조금 해놓고 끓여놓고, 오늘 와이프랑 이케아 가기로 했는데 이케아 갔다가 와서 저녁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쓸 두 간장입니다. 요거 기코만에 나온 우스쿠치, 그 다음에 요거는 야 어쩌고저쩌고에서 나온 우스쿠치. 요 두 종류 다 쓸 거, 두 종류를 다 쓰는 게 아니고 하나씩 만들어 볼 거라 가지고 비율은 뭐 비슷하게 할 거고, 일단 타레 만들고 과실은 나중에 첨가하는 걸로 할 생각입니다. 아 그래, 라면 스프 끓일 때 그거 물어보는 분이 가끔 계시더라고요. 그 위에 뜨는 거품 그거 다 건져야 되냐. 깔끔한 거 원하시면 건지고 아니면 안 건져도 된다. 뭔가 좀 복잡한 느낌을 원하시면은 굳이 건질 필요 없어요. 뭐 고기 끓이고 이럴 때도 그 깔끔한 뭔가를 만든다, 뭐 이찌방다시 이런 거 만들 때는 건져야 되는데, 그거 아니고 그냥 고기 국물 끓이는데 나는 좀 그 나오는 쓴맛이나 이런 것까지 가져가고 싶으면은 거품 들고 가는 거고, 나 그거 싫어 하면은 빼고 가는 거고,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. 하시는 분이 뭘 원하시는가가 제일 중요하다. 제 생각에는 그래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요리 영상이나 이런 거를 많이 안 찍는 거는 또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. 요즘에 레시피 가르쳐 주시는 채널도 많고 뭐 장사 가르쳐 주시는 채널 많잖아요. 예, 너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그런데 그냥 딱 저희 가게에만 맞는 그런 걸 하는 그런 채널을 만약 만드는 게 낫겠다. 굳이 이렇게 무슨 이런 정보료를 드리고 막 그런 거 하는 것보다는 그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 그냥 브이로그나 좀 더 일상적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렇게 막 놀러 갔다 오거나 가게를 한 이틀 이렇게 비우고 어디 갔다 오거나 하면은 가끔 이렇게 다음날 장사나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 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없나요? 없어도 제가 분량을 채워야 돼서 말을 해야 됩니다. <laughs> 자, 보통 2박 3일 이번에 도쿄 갔다 왔잖아요. 도쿄 가는 당일날 전날에 요거 빨래할 거랑 이런 거는 싹 다 집에 들고 와서 빨래를 합니다. 빨래를 싹 다 하고 가게 와가지고 딱 널어놔요. 그거는. 그러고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싹 다 소진을 시키고 갑니다. 소진을 시키거나 버리거나. 그러고 가서 그 외국이라도 요즘에 인터넷에서 주문하는 게 잘 돼 있거든요. 보통 전날에 시키면 다음날에 오니까. 저도 이번에 도쿄에서 비행기 저녁에 이제 와이프랑 뭐 중국집이었나? 중국집 먹으면서 주문을 합니다. 내일 아침에 발송해주세요 하고, 내일 발송해주세요 하고 주문을 하고, 그 다음에 와가지고 그날 저녁에 비행기 타고 넘어오면 집에 와가지고 저는 이제 가게 필요 물품도 많이 사오니까 가게 필요 물품만 딱 챙기고 가게 와서 그냥 저녁에 어느 정도 일을 딱 해놓고 정리하고 정리하고 내일 쓸 수 있게끔 딱딱딱 해놓고 그 다음날 아침 와가지고 그냥 똑같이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0.5대가리씩 한다. 답답해 그냥. 한번 팍 올라와줘야지 가게. 오, 기꼬만 선수 먼저 끓기 시작하네요. 기꼬만 선수 먼저 끓었습니다. 이거는 되게 심플하게 만든 거라서 판매용까지는 아니고 느낌만 딱 보는 거죠. 여기 그 다음에 추가할 거 추가하고 뺄 거 빼고 넣고 싶은 거 넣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그런 느낌. 끓는다. 확실히 냄새가 다르다 둘 다. 오늘은 요거 두 개 만들었고 다른 걸 좀 구하게, 다른 걸 찾게 되면은 다른 걸로 국간장 위주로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오늘 가게 업무는 저녁에 와서 다시 보도록 하고 저것도 식어야 되니까.
오늘 쉬는 날이에요?
네. 식사하러 오신 거예요? 화요일 쉬는데?
아, 진짜요?
네.
어쩔 수 없죠. <laughs>
<laughs> 네, 다음에 또 갈게요. 오늘은 아줌마를 데리러 가보도록 합시다. 이 시동. 요거는 제 차가 아니고 소카. 소카. 안녕하십니까?
해운대, 부산역 방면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오오오 오오오 버스 버스. 안녕하십니까? 여행을 사랑하고 쇼핑을 사랑하는 남자 복동입니다.
약 4km 앞 좌회전하세요.
예, 어이가 없다, 이제.
오늘은 아줌마랑 여기 이케아 가가지고 데이트를 할 겁니다. 네, 뭐 이케아 데이트를 한 분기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가주는데, 저희 아줌마가 이제 그런 가구 이런 거 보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자주 갑니다.
근데 이케아는 교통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차를 빌려가지고 렌트를 해서 가거든요. 그런 거 말고는 차를 쓸 데가 없으니까 차가 없다. 차가 있었는데 없었어요. <laughs> 사실 집을 좀 먼저 사고 싶어요, 개인적으로.
음,
딱 지금 눈팅 딱 하고 있는 집이 있는데 일단 이번 연도는 못 가고 내년 이번 연도는 무리다. 그래서 돈을 일단 열심히 모아야 된다. 그리고 사실 그 보증금 받고 막 이런 거, 그 문제도 해결이 돼야 되고, 그래서 어쨌든 그 문제 해결하는 거를 먼저 우선시하면서 돈을 열심히 모으면 될 것 같다. 그래도 나이가 한 이제 40을 바라보니까 그때쯤에는 하나 사는 게 낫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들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일단 보증금 받는 거. 아, 그래. 좋은 소식. 저희 보증금을 제가 지금 총 5천만 원을 받아야 되거든요. 3천을 받았습니다. 예, 아, 진짜 쉽지 않았다. 오래 걸렸다, 오래 걸렸어. 뭐 이자나 이것도 계산해 돌라는데 지금 계속 안 해주거든요. 지금 집 바쁘다고. 하지만 나는 원금을 일단 받아내는 걸 목표로 하기 때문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원금을 한번 받아내고야 말겠다. 원금 받아내야 된다. 내 원금 받아내고 그 이자가 남을 겁니다. 이자가 나오면은 그것도 돌락을 하고, 안 되면은 민사소송 걸어야 되니까 빨리 빼고, 점포 빠지면은 요 가게 근처에 좀 저렴한 원룸 있으면은 하나 계약하려고요. 그 가게 자리가 좀 모자라서 뭐 포장 용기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갖다 놓기에 자리가 좀 모자라 가지고 그쪽에 좀 갖다 놔서 거기서 좀 작업을 해가지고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, 가게 근처에 또 원룸 보니까 또 싼 거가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좀 창고 형태나 뭐 이런 식으로 좀 쓸까 싶습니다. 원룸 1층 먹으러 이케아 옴. 떡볶이가 새로 나왔습니다. 이케아 치킨 맛있어. 치킨 맛집. 좀 밍밍하다. 나는 사실 미트볼보다 닭갈비랑 돈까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라구 스파게티도 맛있어. 약간 나이 들면서, 나이 먹으면서 좋은 점 중에 한 개가 세상에 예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다. 이런 게 느껴져요. 이게 어린 친구들은 버프를 받고 있는데 버프 받을 때는 버프 받는지 모르잖아. 근데 나는 버프가 거의 끝났고 눈으로 바라보니까 옛날에 그 길 가던 시장 할매들이 우리한테 막 아유 예쁘다 막 이랬던 마음 뭔지 알 것 같아. 그런 세상을 내가 바라보니까 세상이 너무 좋다. 예뻐 보니까 예쁘다. 세상이 아름답구나. 오바상 일어나세요. 오바상 그만 자고 일어나세요. 오바상.
이거 좋은 거. 이 소파가 왜 좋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왜 좋을까, 이 소파가. 이게 소파가 너무 편안하고 좋네. 시간 틈틈이 이렇게 앉아서 쉬어줘야 됩니다. 계속 걸어 다닐 거라서. 그러니까 와이프나 여자친구랑 쇼핑을 하면은 항상 앉을 곳을 재빠르게 서치해서 딱 앉아 있어야 돼요. 다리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. 하루 종일 서 있는데 또 하루 종일 데리고 다니니까. 오, 유튜버 찍는 거. 야, 이 고프로에는 이 분위기가 안 당기네.
음,
이거 봐요.
음.
되게 온 따뜻하고 이런 분위기인데 고프로에는 분위기가 안 당기네. 이게 빨간색 등입니다요, 이거 전부.
어두워서 그런가? 그의 삶이.
아, 여기 너무 좋다. 이런 거 좋아요. 이런 느낌. 저쪽으로 냉장고로 이렇게 딱 돼 있었으면 좋겠다. 냉장고, 냉동고 이렇게 싹 돌아가고, 요것도 요거는 수납 괜찮고, 뭐 수납이 근데 요 위쪽에 있어가지고 굳이 이것도 냉장고여서 괜찮을 것 같은데, 사이즈도 딱 1200짜리 냉장고 같이 생겼는데 이건 좋네요. 오바상 여기 주무시면 안 돼요. 일어나세요, 오바상. 우리 가게 냄비 여기서 샀어요. 이것도 가게 냄비. 주방용품 코너를 지나왔습니다. 뭔가를 많이 담았는데 안 걸리고 계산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봅시다. 쇼핑을 마치고 왔습니다. 이것저것 샀고, 가게에 필요한 거랑 뭐 지 사고 싶다는 거랑 오바상 사고 싶은 거랑 해가지고 좀 샀습니다. 근처에 카페가 있는지, 아, 느려. 알뜰폰으로 빨리 바꿔야겠대요. 바다 근처에 있는 카페 같은 데 가서 좀 멍 좀 때리다가 퇴근 시간 싹 지날 때쯤에 돌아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오, 오, 우와, 바다다. 바다네요. 추워. <laughs> 커피. 이제 저는 여기서 멍 때릴 건데, 멍 때리는 영상은 제가 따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커피 마시면서 좀 오바상이랑 놀고 멍 좀 때리고, 여러분도 멍 때릴 수 있게 멍 때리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여기서 찍는 게 훨씬 나은데요. 여기가 훨씬 나은데.
네, 다 하고 왔습니다. 이렇게 랩 싸놨고, 내일 돼서 스프랑 그 과일이랑 넣어서 그거는 테스트 해보면 될 것 같고, 현재 시간이 8시 10분 정도 됐네요. 네, 잘 놀았고 잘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게에 쓸 물건들 이것도 좀 사왔고, 그다음에 이것저것 또 해놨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루 이렇게 지내봤고요. 저는 이제 건전지가 없어서 건전지 사고 그다음에 마무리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짜나.